안녕하세요. 네, 작년에 무려 라이언킹으로 제 인생의 첫 뮤지컬을 경험한 데 이어 지난달에는 중국에 가서 세계 최초로 월드 투어가 열리고 있는 스쿨 오브 락을 보고 왔습니다. 작년에 제가 라이언킹을 봤을 때 많은 분들께서 농담 반 진담 반으로 걱정해 주셨죠. 처음으로 본 뮤지컬이 하필 라이언킹이라 눈이 잔뜩 높아졌을 테니 앞으로는 다른 걸 봐도 만족하기 힘든 거 아니냐는 뜻이었던 것 같네요. 영화로 치면 다크나이트로 슈퍼히어로 장르를 처음 접한 사람에게 이제 다른 영화를 보면 성에 차지 않을 수도 있다고 얘기하는 거랑 비슷하지 않을까요? 충분히 납득이 가는 얘기지만 오히려 전 스쿨 오브 락에 대한 기대가 컸습니다. 라이언킹은 아무래도 첫 뮤지컬이라 단순히 감흥이 어떨지 궁금했었다면 스쿨 오브 락은 원작 자체를 제가 아주 좋아하는 데다가 이미 <laughs> 뮤지컬이 어떤 건지 한번 경험했었기 때문에 기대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더군다나 지금은 아이돌에 미쳐있는 것과는 정반대로 제가 광적으로 좋아했던 음악 장르가 바로 락, 그 중에서도 특히 헤비메탈입니다. 어느 정도로 좋아했냐면 제가 수집했던 500여 장의 음반 중 절반 이상이 락이었고 메탈리카, 드림 시어터, 잉베이 맘스틴, 할로윈, 폴 길버트 등의 국내 최초 내한 공연을 다 봤습니다. 당시엔 제가 부산에 있을 때고 직장인이었지만 과감하게 회사에 월차를 내고 서울까지 와서 꼭 봐야 직성이 풀릴 만큼 락에 미쳐 살았습니다. 따라서 저로서는 자연스레 스쿨 오브 락에 대한 기대가 클 수밖에 없었죠. 이제 <laughs> 뮤지컬이 어떤 건지 한번 맛을 봤으니 절로 그림이 그려지면서 아, 이건 완전 일석이조구나. 이를테면 연극과 락 콘서트를 동시에 보는 기분일 테니 저한테는 이보다 더 좋은 공연이 없을 것 같아서 부푼 마음을 안고 갔는데 사실 도입부에서는 잠시 당황했습니다. 왜냐하면 영화에서 잭 블랙이 연기한 듀이는 좋게 말하면 락 스피릿으로 충만한 거고 속된 말로 하면 <laughs> 똘끼로 가득한 데 비하면 뮤지컬의 듀이는 흥겹거나 적당히 미친 캐릭터라 <laughs> 제 예상과 달랐기 때문이었죠. 이것만 제외하면 나머지는 시작하자마자 다 좋았습니다. 정확히 말하면 라이언킹과는 또 다른 형태의 뮤지컬을 볼 수 있어서 아주 흥미로웠습니다.
It begins on a dark stage. Then a beam of light, and you just see me and my guitar.
라이언킹은 판타지 같은 맛이 있었다면 스쿨 오브 락은 캐릭터부터 무대까지 모두 현실적인 구성을 갖춰서 확실히 제가 기대했던 대로 연극과 락 콘서트를 동시에 보는 듯한 기분이 들게 하는 뮤지컬이더군요. 아마 그 유명한 앤드류 로이드 웨버가 바로 이런 점 때문에 뮤지컬로 만든 게 아닐까 합니다. 참고로 스쿨 오브 락은 앤드류 로이드 웨버가 영화를 본 후에 직접 판권을 구하고 싶어서 장장 7년을 기다린 끝에 만든 뮤지컬입니다. 그만큼 스쿨 오브 락을 뮤지컬로 재창조하는 것에 대한 열망이 컸다는 의미겠죠.
그리고 영화와는 조금 달라진 듀이는 시간이 가면서 점차 뮤지컬만의 강점이자 특색으로 받아들여졌습니다. 이건 극본을 맡아서 영화를 각색한 줄리안 펠로우즈의 공이 크다고 생각하는데 내용에서는 영화와 비교해 바뀐 게 거의 없습니다. 락커지만 궁핍하기 그지없었던 듀이가 돈을 벌기 위해 교사로 위장 취업했다가 학교에서 만난 아이들과 함께 락밴드를 결성해 공연에 나선다는 줄거리는 똑같습니다. 다만 작으면서도 크고 바람직한 변화가 있는데 실은 제가 뮤지컬을 보기 전에 오랜만에 영화를 다시 보면서 아쉽다고 생각했던 게 하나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영화는 듀이에게 초점이 맞춰져 있어서 아이들은 듀이의 역할을 보조하는 성격이 강합니다. 쉽게 말해서 조연이라 비중을 적게 두는 바람에 아이들의 심리를 드러내주는 장면이 많지 않습니다. 장르부터가 코미디다 보니 배경을 명문학교로 설정하고 몇 번 지나치는 찰나의 순간을 통해 은연중에 전달하는 선에서 머물죠. 한편으로는 그 덕분에 오롯이 잭 블랙의 끼와 재능이 폭발하는 영화가 될 수 있었지만 지금 보니 전 그게 좀 아쉽다고 생각했었는데 기가 막히게도 뮤지컬이 정확히 이 부분을 보완했더군요. 아이들의 심리를 보여주는 장면이 들어가니까 덩달아 듀이 못지않게 아이들의 비중과 역할도 커지면서 명백히 서로 상호작용을 합니다. 예컨대 듀이는 그냥 락에 미친 사람이 아니라 아이들에게 락을 통해 얻을 수 있는 자유와 즐거움을 전하고 아이들은 그 과정에서 듀이가 좀 더 성숙한 사람으로 깨어날 수 있도록 하는 계기를 제공합니다. 다시 말해서 뮤지컬에서는 듀이와 아이들이 함께 한 단계 성장하는 걸 더 뚜렷하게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제가 영화를 다시 보면서 작은 아쉬움을 느꼈던 게 보완된 걸 보니 참 <laughs> 신기하기도 하고 재밌기도 하더라고요. 그렇다고 또 톤이 무거워졌냐 하면 보시다시피 그것도 아닙니다. 영화가 하드락이라면 뮤지컬은 소프트락 같아서 제가 처음에 그랬던 것처럼 영화만 떠올리고 가시면 잠시 당황할 수도 있겠지만 원작을 가진 영화를 두고 종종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 차이를 받아들이고 뮤지컬만의 색깔을 보신다면 영화와는 또 다른 즐거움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게다가 여전히 흥겨운 음악으로 가득해서 저는 뮤지컬이 죽은 시인의 사회의 락 코미디 버전에 더 가까워졌고 수용할 수 있는 관객의 폭도 넓어졌다고 생각합니다. 음악 얘기가 나와서 말인데 부끄럽지만 전 앤드류 로이드 웨버가 아직 <laughs> 살아있는 것도 몰랐거니와 스쿨오브락 같은 작품의 음악까지 작곡할 줄은 더더욱 몰랐습니다. 제가 <laughs> 비록 뮤지컬은 못 봤을지언정 앤드류 로이드 웨버의 음악은 종종 들었는데 저보다 더 잘 아시다시피 캣츠나 오페라의 유령 같은 뮤지컬이 워낙 오래되기도 했고 전설적인 작품이라 지금쯤이면 당연히 돌아가신 줄 알았습니다. <laughs> 생각해보니 제가 가장 존경하는 영화음악 작곡가인 엔니오 모리꼬네도 아직 정정한데 말이죠. 솔직히 <laughs> 말씀드리면 그래서 앤드류 로이드 웨버가 스쿨 오브 락을 제작한 건 물론이고 음악 중 거의 전부를 작곡했다고 들었을 때 일단 놀랐습니다. <laughs> 지금도 멀쩡하게 살아서 활동하고 있다는 것에 한번 놀랐고 클래시컬한 뮤지컬이 아니라 락 뮤지컬에도 손을 댔다는 것에서 두 번 놀랐는데 후자의 경우는 제가 앤드류 로이드 웨버의 작품 중에 지저스 크라이스트 슈퍼스타가 있다는 걸 까맣게 잊고 있었던 탓이죠.
덕분에 궁금해서 한번 <laughs> 찾아보고 이제서야 알게 된 건데 바로 그 지저스 크라이스트 슈퍼스타를 작곡했을 때가 무려 20대 초반이었더군요. 그렇게 천재적인 솜씨로 일찍부터 활동했으니 제가 <laughs> 오해할 만도 하지 않나요? 지저스 크라이스트 슈퍼스타로부터 긴 시간이 흘렀고 오페라의 유령과 캣츠 등에 비견할 수는 없겠지만 그 실력은 어디 안 가고 여전합니다. 토니상과 로렌스 올리비에상의 후보로 올랐거나 수상하면서 재차 입증한 것도 그렇지만 일단 다른 걸 다 떠나서 제가 듣기에 너무 좋았습니다. 뮤지컬의 각색이 달라진 만큼 그런 이야기에 더 잘 어울리는 곡이 많아서 조화가 잘 이루어졌던 것 같습니다. 아이들이랑 단체로 합주하고 합창하는 Stick It to the Man이라는 곡은 그 장면에 진짜 딱이더라고요. 무엇보다도 좋았던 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아이들이 그 어린 나이에 믿을 수 없을 정도로 엄청난 연주를 보여준다는 거였습니다. 영화도 아역 배우들이 직접 연주했다고 해서 놀랐었지만 뮤지컬은 그걸 제가 실시간으로 본다는 것에서 충격과 경이로움이 훨씬 컸습니다. 한때는 헤비메탈 밴드를 결성하는 게 꿈이었던 적도 있어서 부럽기도 하고 질투가 나기도 했는데 듀이와 아이들이 한데 어우러져서 폭발적인 공연을 보여주는 결말은 이 작품의 모든 걸 담았다고 생각합니다. 영화가 그랬듯이 듀이는 듀이대로 어른답게 아이들을 이해하면서 올바른 방향으로 이끌 수 있도록 노력했는가 하면 아이들은 또 그런 어른을 만나 잠시 숨을 돌리며 새로운 세계를 접했던 결실이 마지막에 저항과 반항의 상징인 락으로 꽃을 피운 셈이니 저 같은 락 매니아에겐 더없이 흐뭇한 결말이죠. 그리고 이건 여담이지만 전 스쿨 오브 락을 보면서 한 가지 더 재밌었던 게 있는데 왜 영화는 촬영과 편집이 가능하니 배경이 바뀌는데 아무런 제약이 없는 데다가 그거야말로 영화만의 장점이잖아요. 반면에 연극이나 뮤지컬은 처음부터 끝까지 같은 무대에서 하니까 영화와 비교해서 어떻게 처리하는지 지켜보는 것도 참 신기하더군요. <laughs> 라이언킹하고는 또 달랐던 게 라이언킹은 애초에 아프리카 초원이 배경이라 무대에 올리는 특별한 장비가 거의 없었지만 스쿨 오브 락은 주로 건물 내부가 배경이다 보니 벽이나 장식 같은 게 수시로 바뀌는 걸 볼 수 있었습니다. 막이 끝날 때마다 <laughs> 배경이 달라져야 하는 바람에 그런 장비가 줄에 매달려 오르내리고 배우들이 손수 옮기는 걸 보는 것도 저는 굉장히 흥미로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소식까지 <laughs> 전해야 제 본분을 다하는 거겠죠. 뮤지컬 스쿨 오브 락의 월드 투어는 오는 6월 8일부터 서울에서, 9월부터는 부산과 대구에서 열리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예매는 오늘부터 시작됐으니까 지금 바로 접속하시면 더 좋습니다. <laughs> 이번에도 관계자분들이 좋은 뜻에서 기회를 주시면 여러분을 위해 관람 이벤트를 할 예정이니까 혹시 사정이 여의치 않으신 분들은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또 한 번의 신세계를 만날 수 있도록 해드릴게요.